반갑습니다. 10월 12일 일요일 밤입니다. 자, 오늘 아주 멋진 개체들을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선보이고 있습니다. 자, 아주 빼어난 색감과 배양 상태, 또 이 미적 가치를 보여주고 있는 아가씨 준상자급의 전진 2촉 개체, 그리고 남산관 역시 전진 세촉 역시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색감이며 뿌리며 배양 상태. 자, 사계 전진 1촉 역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양자마 잘 달려가고 있고요. 금수산 전진 2촉 색감 예쁘고 역시 좋습니다. 자, 선반중투와 효은 금계산반놓고로 잘 터져서 아주 초세며 색감도 빼어난 개체입니다. 뿌리도 건강하고요. 자, 또 유달산 단엽서반 유달산 전진 1촉. 자, 모든 난초가 다 전진촉으로 꾸려놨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께 좋은 종자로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자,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이번 등재 상품 아주 멋진 난초를 소개 올립니다. 인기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자, 신라 사계 등을 명명 등록한 유중강 회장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전남 장성산지의 우리 한국 춘란 중투호의 대명사격이죠. 예배품 전국대회만 해도 수차례 상력이 있는 우리 아가씨. 자, 본 등재 상품은 준상자급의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무늬 발색이 극항으로 빼어납니다. 게다가 흑반점 하나 없이 광엽에 아주 정말이지 이 에이스급으로 작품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정말 멋진 난초입니다. 길이 15.5에 잎폭이 1.1이 나오고 있습니다. 뿌리 건강한 상태에서 자, 자마도 지금 잘 달려가고 있는 우리 아가씨. 자, 주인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아가씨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2촉 개체로 상작입니다. 자, 뿌리 가닥수 많고 생장점 살아있는 긴 뿌리에 모촉에도 벌브 탱글하면서 자마 잘 붙어가고 있고요. 전진촉도 밑자리 좋게 자마 잘 달려가고 있는 극항발색의 아주 에이스급의 아가씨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명품 항복륜 남산관입니다. 자, 운무령을 명명 등록한 김송재 선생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엽여품에 있어서 또 이 한국춘란 입실 선호도에 있어서의 최상위권에 있는 남산관이 되겠습니다. 자, 등재 상품은 태양초로 녹황의 색대비가 좋고 배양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무늬 발색도 예쁜 건강한 전진 세촉 개체입니다. 자, 전진에서 이렇게 양신화를 받은 개체인데 무늬 발색이 정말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자, 하나는 크고 하나는 좀 작은데 전체적으로 훌륭한 난초입니다. 자, 모촉은 15에 0.7, 전진 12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목대도 굵고 뿌리도 아주 건강한 우수종자로 추천드리는 남산관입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남산관, 아주 건강하고 배양 상태 깔끔한 전진 세촉입니다. 자, 뿌리 가닥수 적절하고요. 벌브 상태도 밑달리지 않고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마디도 있고 뿌리에도. 자, 무엇보다도 무늬 때깔이 아주 이 황금빛으로 예쁜 남산관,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체 뿌리 상태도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 호피반 4개입니다. 자, 아가씨 신라 등을 명명 등록한 유준강 회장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엽여품에 있어서 또 입실 선호도에 있어서의 최상위권에 해당하는 4개. 자, 등재 상품은 배양 상태 깔끔하고 무늬 발색도 이렇게 아주 잘 들어와서 예쁜 전진 1촉입니다. 뿌리 건강한 5가닥 생장점 살아있으며 양자마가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는 아주 멋진 개체. 길이는 11에 0.65가 나오고 있습니다. 태양초 4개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아주 깔끔하고 예쁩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1촉 개체로, 자, 뿌리 가닥수 5가닥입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긴 뿌리에, 자, 보시다시피 밑자리 좋게 자마가 양자마가 이렇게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은 발색을 보여주고 있는 4개. 자, 건강한 전진 2촉 개체입니다. 네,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소호반 금수사입니다. 자, 신안산지로 엽여품에 있어서의 입변 단엽성의 엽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단단한 후익의 엽성에 선천적으로 소호반 무늬의 무늬 발색이 녹황의 색대비 좋게 아주 멋진 개체로서 꾸준한 사랑과 찬사를 받고 있는 엽배품에 있어서의 빼어난 난초이죠. 자, 본 등재 상품은 건강한 전진 이촉 개체입니다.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쁘고 무엇보다도 뿌리가 건강하고 또 밑자리 좋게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10.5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아주 발색이 빼어난 전진 이촉 개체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금수산 건강한 전진 이촉 개체로, 자, 긴 뿌리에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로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밑자리 좋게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고요. 자, 무늬 발색이 금수산 특유의 서호반 무늬가 잘 들어있는 배양 상태 깔끔한 전진 이촉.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삼반중투와 효은입니다. 자, 풍만한 꽃잎마다 극황색의 삼반중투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품종으로 또 화려한 무늬를 가지고 있는 금계 삼반도코와도 이 색대비의 조화를 이루는 아주 멋진 난초입니다. 자, 꽃도 화려한 삼반중투화로서 손색이 없지만 이 이파리 보십시오. 이파리에도 금계 삼반노코로 화려하게 7억의 입장에 이렇게 입장 전반에 걸쳐서 잘 들어있습니다. 또 입장에 이렇게 금계 삼반노코가 이렇게 들어있어야 금계 황산바나 사진에 그렇게 멋진 꽃을 피우죠. 효은도 아주 고가품의 난초로 효은 무늬가 전혀 없는 무지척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금계산반 노코가 입장에 잘 터진 개체들은 또 더욱더 선망의 대상이고요. 자, 등재 상품은 전진 세척 개체로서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좋으면서 금계산반 노코로 아주 입장 전반에 걸쳐서 잘 터져 나왔습니다. 전체 초세의 짜임새도 좋고요. 난초가 아주 멋집니다. 자, 이제 채광이 좀 부족해서 색이 조금 그렇긴 한데 아마 분양받으시면은 햇빛 좋은 곳에 내놓으시면은 극황으로 금계가 더욱더 들어오는 그런 난초입니다. 지금도 아주 빼어난 금계 산반 노코로서의 손색이 없습니다. 자, 전진 세척 개체 길이 15에 0.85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금계 산반 노코로 잘 터진 효은입니다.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산반중투화 효은, 건강한 전진 세척 개체. 자, 뿌리 가닥수 많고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 벌브 상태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효은 특유의 금계산반으로 아주 무늬 발색이 아름다운 개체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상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서반 유달산입니다.
자, 목포 서반으로 아주 난인들 사이에서 유명세를 타다가 유달산으로 명명된 개체예요. 자, 단단한 후육에 단엽에 이렇게 서반 무늬가 잎장에 잘 들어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신화는 핑크빛으로 올라오고요. 자, 햇빛에 더 강한 햇빛에 햇빛을 쬐도록 해놓을수록 이 무늬가 더 잘 들어와서 목포 또 이 남도 분들은 주로 채광이 좋은 쪽에 더 내놓고 키우고 있습니다. 자, 등재상품 건강한 전진 일촉 개체로 잎장수 5장으로 이렇게 서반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자, 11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때 수백만 원 했던 아주 지금도 인기 있는 단엽서반 유달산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단엽서반 유달산 건강한 전진 일촉 개체로, 자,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 벌브 상태도 아주 좋고요. 자, 서반 무늬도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주 종자성이 좋고 인기도 많은 그런 품종들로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선보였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신 난초가 있으시면은 늦게라도 문자 혹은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늘 키울란 카페에 관심 주시고 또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난초 키울난초로 찾아뵙도록 앞으로도 힘쓰겠습니다. 편한 밤 보내십시오.